아기 목욕, 귀 방수 걱정 끝. 귀 방수 스티커와 방수 테이프 조합 비교, 원더파파 등 다양한 제품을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원더파파 샴푸캡으로 쾌적한 샤워를, 흡수면과 이중 귀보호로 물 걱정 없이 편안하게 머리 감으세요. 지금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9,500원에 득템할 기회. 4위입니다. 아기 귀의 안심. 베베릴렉스 귀 방수 스티커 중형 1개가 놀라운 할인으로 떼어낼 때 아프지 않아 더욱 좋아요. 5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방수 기능으로 우리 아기 귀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3위입니다. 소보치 유아용 귀 방수 스티커로 우리 아이 맘 편히 물놀이 즐겨요. 부드러운 실리콘 겔 타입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꼼꼼하게 귀를 보호해주는 방수 스티커 60매를 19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DAYNEEDS 귀 방수 스티커로 이제 목욕도 안심하고 즐겨보세요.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예쁘고 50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날 수 있어요. 소중한 귀를 물로부터 보호하고 편안함을 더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방수 걱정 끝. 아쿠아밴드 방수 테이프가 타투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cm 5cm 100매 구성으로 꼼꼼하게 관리하고 귀방수 스티커로도 활용 가능.